아, 벌써 안 나이
7점만 하고 갈 거야?
우리 반성하는 거지. <laughs> 사장이 어머니한테 말씀 안 드려도 되니까.
나 스카 만나.
아, 그래? <laughs> 아, 그래. 이것도 일종의 공부지 뭐.
응.
아, 그래.
아, 네네네.
네.
<laughs>
좀 할까?
듣기는 너 일단 다 동그라미 쳐봐.
아, 일단은 다 맞았어.
내가 채점할게.
마지막에 잭슨이가 도와줬어. 17번 어떻게 맞았어? 다 맞지? 응. 하고 있어. 응. 3, 5, 2, 4. 3, 5, 2, 4. 원래 첫 페이지만 맞으면 되는 거라 했어. 3, 3, 2, 4. 응? 네. 네. 2, 3, 2, 5.
아름답다, 진짜.
3, 3, 4, 2.
우와. 그냥 열심히 맞냐?
다, 어미를 치면.
뒤에서는 나 41, 42 틀렸고.
5, 4.
응?
우와, 씨.
이걸 맞네?
4, 4, 5.
너무 말을 못 쓰기로 어떻게 한 페이지를, 어떻게 한 장에 다 틀리지?
솔직히 좀 찍은 게 또 있어.
그냥 깔끔해. <laughs>
이쁘다.
개, 아, 그래?
아, 비가 내려요.
진짜 내려.
3, 4등급, 3등급.
아직.
별 차이가 안 나네.
나쁘지 않아.